114화 광수님 리뷰 가볼게요. 이번 영상은 좀 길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분명히 이런 관점에서도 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하지 않을까 합니다. 드디어 광수님과 영철님의 테이프 깔까에 얽힌 스토리가 이번 방송에서 나왔었죠. 광수님 사태의 분수령이 되는 지점이고, 이번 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이때까지 생각해오고 있었던 16기 출연자들에 대한 이미지, 성향, 그리고 인간성까지 다시 한 번 더 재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 중에서 광수님에게 포커스를 두고 광수님이 보여준 행동들, 그리고 그에 따른 심리 변화를 중점으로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방송이 방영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광수님의 기분은 어떨까요? 나의 억울함이 이제 좀 해소된 기분일까요? 아님 이 사단의 가장 큰 책임은 나한테 있구나 라고 후회와 아쉬움의 나날을 보내고 있을까요? 아님 드러나진 않았지만 또 다른 숨겨진 의도가 있었던 부분들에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을까요? 어쨌든 광수님 입장에서 보면 좀 늦긴 했지만 광수님이 원하는 대로 테이프는 까발라진 거죠. 그래서 그 의도가 어쨌든 간에 이제는 속은 좀 후련하지 않을까요? 또 한편으로는 일그러진 거울 속 자신의 모습들을 다시 마주하게 되니 나부끄러울 수도 있겠죠. 그리고 반대편에 서 있는 영철님과 영숙님은 어떨까요? 본인들의 기억 속에 잊혀진, 아니 애써 기억하고 싶지 않은, 외면하고 싶었던 판도라의 상자 속 자신들의 모습들을 보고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전후 사정이 어떻든 간에 이 사단의 주인공 광수님이 옥순님과의 대화 후 본격적으로 잃어버린 퍼즐 맞추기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 그럼 왜 광수님은 옥순님과의 대화 후 이 사단의 최종 책임이 누구인지를 밝히기를 원했던 걸까요? 이 사단의 모든 책임과 잘못이 본인의 불나방 같은 행동들에서 비롯되었다는 옥순님 말을 인정하기 싫었던 걸까요? 아님 본인의 잘못은 일부분 인정은 하지만 그래도 나를 이렇게 몰고 간 그 장본인들 영철님과 영숙님을 통해서 나를 합리화하고 싶었던 걸까요? 만약, 정말 만약에 이 사단이 옥순님과 광수님 사이에서 순전히 그 두 사람 사이 커뮤니케이션 오해에서 비롯됐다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옥순님과의 대화 후 영철님과 영숙님에게 재확인하는 과정을 거치진 않았겠죠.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굳이 옥순님에게 잠시 옷을 맡기고 영철님을 옥순님이 있는 그 현장에까지 데리고 와서 3자 대면을 했어야 하냐는 거죠. 이 사단의 직접적인 당사자인 두 사람이 만나서 충분히 대화도 했고 또 문제의 시작점이 어디서부터였는지 확인도 했고 그래서 오해도 풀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남은 두 사람 영철님과 영숙님은 그 뒤 따로 개별적으로 만나서 대화를 풀어나가도 됐었다는 거죠. 더 솔직히 말하면 본인 스스로 문제의 본질은 본인한테 있었다라는 걸 이해하고 깨달았다라고 한다면 이제 문제를 더 크게 키울 필요는 없는 거겠지요. 영철님과 영숙님을 불러서 캐내봐야 본인만 더 비참해질 뿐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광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옥순님 앞에서 무엇을 더 증명하고 싶었던 걸까요? 본인의 찌질한 행동들에 대한 합리화가 필요했던 걸까요? 영철님과의 대화에서 그러죠. 너가 그렇게 말을 잘못한 거라면 어떤 식으로든 책임을 져야 하는 거 아니냐라고. 정말 누군가 나를 가스라이팅함으로써 이 모든 사단이 일어났다라는 걸 옥순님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걸까요? 도대체 왜라는 거죠. 전 이 부분에 대한 스스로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나름 세 가지의 시나리오로 이야기를 풀어나가 볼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시나리오는 그런 겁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를 좀 더 편한 마음으로 보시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거든요. 지난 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광수님의 연애 방식에는 확고한 이성관이 결핍되어 있고 대신 모든 상대에 대한 이성적 호기심이 왕성한 분이라는 걸 염두에 두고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광수님이 옥순님과 사람들 앞에서 증명하고자 했던 건 바로 나의 선택에 대한 구실을 만들기 위함이었다고 봅니다. 쉽게 말해서 광수님은 중간에 변심한 거죠. 물론 그 전부터 조짐은 있었고 결정적 순간은 바로 광수님이 옥순님과 함께 치통약을 가지러 여자 숙소로 같이 간 그 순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변심한 마음에 대한 구실과 변명의 증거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굳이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를 증명하고 싶었던 거죠. 그럼 왜 그때 변심한 건지 생각해보면요. 이게 남자들 심리로 좀 말씀드려야 하는데요. 처음 첫인상 때 광수님이 옥순님을 지목했을 때는 보호본능 일으키고 여성스럽고 여러가지 면들에서 이성적 매력을 느꼈을 거라고 봅니다. 말 그대로 첫인상은 첫인상이니까요. 그냥 선택의 이유가 외적인 부분이 80% 이상 차지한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성다운 여성을 가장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게 본능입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개성 있는 스타일, 중성적 스타일, 많은 모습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본능은 거스를 순 없죠. 그냥 여성스러운 스타일입니다. 첫날 옥순님을 마중 나간 사람이 광수님이죠. 그때 계단을 오르면서 옥순님이 광수님의 팔짱을 살짝 잡고 올라왔었죠. 정말 누가 봐도 아무렇지 않은 상황이었죠. 누가 봐도. 하지만 광수님은 좀 다르게 받아들인다라는 겁니다. 16기 현재까지 광수님이 여러 상대방에게 호감을 보여준 상황들을 다시 한번 볼까요? 아마도 여기서 많은 분들이 에이 무슨 뇌피셜도 저런 망상을 하고 있나 라고 생각하고 계실 거라는 거 눈에 선합니다. 하지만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 처음 광수님이 옥순님에게 호감을 가졌던 그 시작점이 둘 사이 뭔가 접점이 발생한 그 시점, 옥순이 나의 팔짱을 잡고 다가와준 그 시점이라면 그 뒤 영자님 볼까요? 첫 남자 선택에서 광수님의 영자님을 지목했었죠. 그 전날까지 옥순님에게 고백도 하고 옥순 옥순 부르짖던 사람이 왜 갑자기 영자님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 전날 영자님이 계속 광수님에게 작업을 했었죠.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두 사람은 뭔가 계속 속닥속닥 하면서 둘만의 대화를 합니다. 심지어 영자님의 자리 배치도 또 광수님과 나란히 앉게 되면서 계속 대화를 이어나가죠. 그때 광수님은 또 감정이 꿈틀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영자도 괜찮은데? 아, 내일 영자랑 데이트 한번 해볼까 그럼? 이런 생각 충분히 들었을 거라고 봅니다. 아니나 다를까 영자님도 광수님을 선택하게 되죠. 그러면서 영자님에게 반말로 그러죠. 빨리 와. 언제부턴가 두 사람만 아는 친밀도가 급상승한 것처럼요. 그리고 영자님과 옥순님이 나란히 계단을 걸어 내려올 때도 옥순님이 바로 뒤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자님에게 손을 내밀어줍니다. 이 포인트도 아무렇지 않게 보면 별게 아닐 수는 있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 영자님과 옥순님 그렇게 거리를 두고 걷지도 않았었거든요. 옥순님은 영자님과 붙어서 바로 살짝 뒤쪽 옆에 있었고 거리상으로 봐도 광수님과 영자님, 광수님과 옥순님 크게 차이 나지도 않았었죠. 근데도 영자님에게 손을 먼저 내밀었다? 그리고 선택도 영자님을 했다? 이미 광수님의 마음속에는 영자님에 대한 이성적 호감이 싹트고 있었죠. 그랬던 마음이 옥순님과 진통제를 찾기 위해 여자 숙소로 나설 때 옥순님의 너무 마른 몸을 보고는 그나마 자리 잡고 있었던 옥순님에 대한 애정이 급 식었던 포인트가 그때였다고 봅니다. 원래 첫인상 때는 외모 때문에 빠져들기도 하지만 또 외모 때문에 순식간에 그 감정이 식기도 합니다. 단아하고 여성스러운 모습들의 호감을 느꼈던 그 감정들이 치마 때문에 가려 보이지 않았던 깡마른 옥순님의 몸이 청바지를 입으면서 드러났을 때 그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영자님과의 대화에서도 바로 광수님이 그랬죠. 옥순님과는 이성적 호감보다는 그냥 오빠 또는 연민의 감정? 그런 쪽으로 크게 작용하는 것 같다고 그 말을 영자님 앞에서 대놓고 말했었죠. 단순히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면서 질투심 유발에 불을 지피려고? 그래서 그 경쟁에 영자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분명 광수님의 저 말은 남자인 제가 볼 때는 진심으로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 이미 이성적 호감은 영자님에게로 51% 이상 기울었다고 전 느꼈거든요. 영자님을 향해서 이런저런 말들을 늘어놓는 광수님, 결국에는 영자님의 영수님을 향한 의중과는 상관없이 이제 영자님과 옥순님은 50대 50이라고 스스로 앞서가는 말들을 늘어놓게 되죠. 이게 이 사람을 놓치기 싫다는 방증이라고 전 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나를 떠나 영수님을 향해서 가는 상대, 뭐가 그렇게 아쉬워 그 사람 앞에서 이런저런 횡설수설을 하고 있을까요? 남자 입장에서 보면 내가 오늘 옥순이가 아니라 너를 픽했는데 그냥 이렇게 간다고? 다음 영숙님 볼게요. 그전 광수님은 영숙님과 아무런 접점도 없습니다. 뜬금없이 한복 랜덤 데이트를 영숙님과 같이 하는 과정에서 영숙님의 툭툭 던지는 말투와 기이한 행동들, 그 어떤 포인트에서 광수님 주특기인 갑자기 이성으로의 호기심이 또 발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영숙님에게 우리 슈퍼데이트권을 서로 같이 쓰자라는 돌이킬 수 없는 말을 던지게 되죠. 심지어 이때는 옥순님으로부터 지금까지는 이라는 문제의 단어를 듣기 전일 뿐더러 아침에 이제 최종 선택은 옥순님이다 라고 고백까지 하고 왔다라는 거죠. 우리들의 일반 상식으로는 납득이 안 가지만 나는 솔로라는 특수한 환경과 광수라는 사람의 폭발적이고 너무 왕성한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 맞물리면서 여러 사건들의 회오리 속으로 빠지게 된 거죠.
어쩌면 그 순간부터는 광수님에게는 적당한 명분이 필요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내가 옥순을 떠나 또 다른 누군가를 선택하고 알아보고 다가가기 위해서는 옥순과의 연결고리를 끊어내고 새 출발할 수 있는 어떤 명확한 구실, 어떤 명확한 명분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나의 행동에 대한 비난과 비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와도 새 출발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옥순님과의 대화에서 문제가 됐던 지금까지는 이라는 그 말, 그리고 영철님의 선동질, 그리고 영숙님의 경각심까지 이런 모든 말들에 스스로 쉽게 동화되고 싶었고 또 그런 정황들이 모두 다 사실이길 믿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나의 이성적 판단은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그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옥순님과의 진솔한 대화 자리도 애써 외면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그 진실을 마주하는 순간 본인은 옴짝달싹 옥순이라는 사람에게 코를 끼게 되니까요. 그렇지 않고서야 옥순님의 대화에서 지금까지는 그 말의 해석에 있어서 오해가 있었던 부분도 다 풀고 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영철님을 옥순님 앞에 데려와서 3자 대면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 후 제로 세팅을 선언하고 정숙님에서부터 순자님까지로 이어지는 무작위 데이트들, 이런 나의 모든 행동들이 합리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명분, 그게 지금은 필수 조건이지 충분 조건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시나리오는 그겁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를 설명하면서 가설했던 대전제, 광수님의 미정립된 이성관과 이성에 대한 왕성한 호기심, 이 부분은 동일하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왜 광수님은 옥수님에게 그치지 않고 영철님, 영숙님에게로까지 이어지는 과거 찾기 놀이에 열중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먼저 광수라는 사람이 스스로에 대한 도덕적 기준에 대해서 좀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 영숙님과의 데이트 후 스스로에 대한 자책인지 영숙님에 대한 미움과 원망의 감정인지 정확히 광수님 속을 들어가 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어쨌든 새벽부터 울면서 교회를 찾고 예배를 했었죠. 보는 저도 갑자기 우는 광수님 모습에 좀 의아스럽긴 했지만 아마도 좀 억울한 심정이 크지 않았을까요? 본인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크게 잘못된 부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을 죄인 취급하는 영숙님의 가스라이팅 대화와 행동들, 그런 모든 갈등 상황을 이제 떨쳐내고 다시 영숙님에게 먼저 화해와 대화를 신청할 수 있었던 건 광수님은 스스로에 대한 도덕적 기준이 높은 사람이지 않을까 합니다. 즉 이성과의 관계에 대한 부분들을 제외하고 보면 전반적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갈등 상황에 있어서 본인의 책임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두려움을 느끼는 타입이 아닐까 합니다. 특히나 도덕적 결함에서 기인한 책임이라면 더욱 부담감이 크다라는 거죠. 아마도 이런 성향들은 광수님의 회사 생활에서도 특징적으로 나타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하게 된 그 과정들에서 분명히 이런 요인들도 작용했을 거라고 보는데요. 옥수님과의 대화 후 광수님이 먼저 든 생각은 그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옥수님이 정확히 포인트를 짚었던 게 광수님이 그들, 즉 영철과 영숙이가 나한테 그렇게 말을 흘렸기 때문에 나의 오해의 불씨가 더 증폭되었다라고 변명을 해보지만 옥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말을 듣고 가볍게 행동한 너가 문제다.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나한테 확인도 안 하고 섣불리 행동한 게 난 너무 별로다 라고 말했었죠. 그 뒤 광수님 표정 보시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문제는 본인에게 있고 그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라는 걸 직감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뒤이어 나온 광수님의 대답이 이제 광수님의 심리 상태를 말해주죠. 돌이킬 수는 없지만 확인은 해보고 싶다라고 하죠. 옥순님은 이미 영철이가 뭐라 했건 영숙이가 뭐라 했건 문제는 광수 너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 뒤 영철님과 영숙님 이야기는 그렇게 크게 관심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광수님이 고집하는 건 바로 그겁니다. 이 모든 사태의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됐고 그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다. 이런 생각이 들자 바로 옥순님과의 관계의 끈을 놓아버리는 말을 하게 되죠. 이 관계를 다시 되돌리고 싶지 않다. 이 관계를 복구하고 싶지 않다. 왜? 오해도 다 풀렸는데 왜 관계를 되돌리고 싶지 않다고 불쑥 말해버릴까요? 첫 번째 시나리오라면 바로 광수님의 본심일 테고, 지금 이야기하는 두 번째 시나리오라면 나로 향하는 책임 앞에 그 상황을 인지하고 받아들이기 전에 도피하고 싶은 심리라는 겁니다. 그러니 옥순님과의 관계를 놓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으로써 그 책임의 원인을 외부 요인, 즉 영철님과 영숙님에게서 찾고 싶은 겁니다. 나는 내 스스로 떳떳한 사람이어야 하니깐요. 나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는 사람이어야 하니깐요. 수많은 스태프와 카메라들, 그리고 옥순이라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를 증명해 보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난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사람이 아니고 난 내가 믿는 나의 종교 앞에서 온전히 한 인간으로서 떳떳한 존재라는 걸. 자, 마지막 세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그냥 양념질 빼고 있는 그대로 직관적으로 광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해석해보면요. 우선 옥순님과의 대화에서 서로 해석이 달랐던 부분에 대한 오해도 풀렸음에도 이 사태가 발생한 책임은 팔랑귀 광수님이라는 옥순님 말에 짜증이 난 겁니다. 짜증이 났기 때문에 나한테 그렇게 말한 옥순과 더 이상 관계를 지속하기 싫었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끝이라고 말한 거죠. 이런 광수님의 행동 패턴, 뒤에 상철님과 거실에서 대화 나눌 때도 똑같이 보여지죠. 이 사태의 책임은 광수님이지 영철님은 잘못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상철님의 말이 광수님은 듣기 싫은 겁니다. 그러니 그냥 자리를 피해버리는 거죠. 옥순님이 이 책임은 광수님이라고 말했을 때 그때도 광수님은 100% 인정하기 싫었던 겁니다. 죽어도 혼자 죽기는 싫은 거겠죠. 뒤에 영철님과 영숙님에게 책임 전가하고 싶었던 거라 봅니다. 광수님의 그런 무책임하고 현실 회피적 성향이 영철님과 영숙님에게 책임 전가하고 싶었던 거죠. 결국에는 옥순님 말에 꼼짝없이 동의하고 수긍하기만 한다면 누가 봐도 난 16기 최고의 빌런으로 남을 테니까요. 그게 두려웠던 거라고 봅니다.